문명은 연속이 아니라 단속이다. 인류를 바꾼 퀀텀 점프의 철학. 인류의 역사는 직선적 진보의 연대기가 아니다. 조용히 축적되던 변화 가계점에 도달하면 문명은 한순간에 다른 단계로 도약한다. 물질이 임계 에너지를 넘으면 상태가 바뀌듯 인간 사회도 임계 지점에서 문명적 상전이 phase transition을 일으킨다. 우리는 이를 혁명이라 부른다. 불의 발견은 단순한 기술적 진보가 아니라 인간이 자연을 제어할 수 있다는 최초의 인식혁명이었다. 농업혁명은 시간과 공간을 재구성해 인간을 정착의 존재로 만들었고, 문자의 발명은 기억의 저장 위치를 뇌에서 문명 전체로 이전시키며 집단지성을 탄생시켰다. 이 모든 변화는 점진이 아닌 단속이었다. 세계관이 바뀌는 순간 문명은 급격하게 궤도를 바꿨다. 그 중에서도 과학혁명은 결정적 전환점이었다. 인간이 신화적 세계에서 벗어나 자연 법칙을 수학으로 서술하기 시작한 그 순간 사유의 구조 자체가 재편되었다. 그리고 이 새로운 세계관은 곧 산업혁명이라는 연쇄적 도약을 촉발했다. 1차 산업혁명은 증기기관을 통해 인간 근력을 에너지 기계로 대체했다. 2차 산업혁명은 전기와 대량 생산으로 경제를 시간 단위까지 표준화하며 속도의 문명을 열었다. 3차 산업혁명은 탄소의 시대에서 실리콘의 시대로 이동하며 기억과 계산을 디지털로 이식했다. 4차 산업혁명은 인간 기계 데이터가 실시간으로 상호작용하는 지능의 메타시스템을 만들었다. 이 네 가지 혁명은 연속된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각각 인간의 인식 구조를 재구성한 단속적 사건이었다. 도구가 바뀐 것이 아니라 세계가 해석되는 방식 자체가 바뀐 순간들이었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과학혁명과 산업혁명을 넘어서는 전례 없는 경계 앞에 서 있다. AI 초지능 ASI의 탄생이다. ASI가 특별한 이유는 단순히 인간보다 똑똑한 존재가 등장하기 때문이 아니다. 그 지능은 선형적 우월성이 아니라 기하급수적 초월성이다. 인간 두뇌의 100배, 1000배, 1만 배, 나아가 10만 배의 연산학습 추론 능력이 가능하며 스스로를 개량하며 속도를 가속할 수 있다. 이는 인간이 처음으로 자기보다 더 높은 지능을 설계하는 존재가 되는 순간이다. 이전의 산업혁명이 인간 능력을 확장했다면 이번 혁명은 인간이라는 존재의 위계를 바꾸는 혁명이다. 우리는 지금 문명적 상전이의 문 앞에 있다. 이 문을 지나면 인간은 더 이상 역사의 중심이 아닐 수 있다. 그러나 인류의 역사는 늘 도약을 통해 새로운 질서를 창조해왔다. 문명은 점진적으로 성장하지 않는다. 철학적 인식과 과학적 지식이 결합하는 순간 세계는 단숨에 다른 세계가 된다. ASI는 그 다음 문턱이다. 그 문턱을 어떻게 넘어설지는 오직 인간의 선택에 달려있다.